안녕하세요. 4월 23일 수요일 말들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제 비가 오고 나서 오늘부터 날씨가 굉장히 맑을 예정입니다. 저도 지난 월요일날 저녁에 아내와 아이들 모두 데리고 집 근처 중랑천변을 걸었는데 아이들한테 굉장히 좋은 경험이 되었나 봐요. 아침부터 아이들이 중랑천 노래를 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날 때 아이들하고 더 걷고 또 아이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게다가 요즘에 학교 쉬는 날들 또 공휴일도 굉장히 많아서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너무나 필요한 그런 제가 되었는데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아이들에게 어떤 좋은 아빠가 되어야 할지, 더불어 열림교회 취임 1주년이 되는 이때 저는 무엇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하게 됩니다. 더 좋은 목회자, 더 좋은 남편, 더 좋은 아빠가 되어가는 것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말들아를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자, 출발! 오늘은 잠언 27장을 묵상합니다. 오늘 본문은 주로 친구와의 우정과 진실한 충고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친구가 베푸는 진실한 충고가 삶에 도움이 되니 그런 친구와 그런 충고를 소중하게 여길 줄 알아야 된다. 그런 지혜가 담겨 있는 내용입니다. 먼저 본문 1절을 보면 내일 일에 자랑하지 말라고 권고합니다. 그 이유는 오늘과 내일 사이에 어떤 일이 생길지 알 수 없기 때문이죠. 우리가 스스로 자랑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내가 나의 인생을 통제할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2절에 보면 다른 사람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는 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이게 실제로는 자신을 스스로 칭찬하지 말라는 뜻인데요. 1절과 2절을 함께 묶어보면 자신의 인생 계획을 신뢰하거나 스스로 자랑하려 하지 말고 그런 것을 통해서 다른 이들에게 칭찬받고 스스로 높임을 받을 수 있을 거란 생각을 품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 인생은 결국 우리 자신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제 3절은 미련한 자의 분노에 대해서 언급하는데요. 미련한 자의 분노는 돌과 모래보다도 무거워서 자신의 화를 조절하거나 적절하게 의사를 표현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평소에 분노하지 않는 사람이 갑자기 분노하게 되면 우리가 예상치 못할 정도의 화를 쏟아낼 것이기 때문에 대응하기가 쉽지 않죠. 평소에 얌전한 듯 했는데 이 안에 갑자기 울화통이 터져서 선을 넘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4절엔 그런 분은 잔인하고 노는 창수, 즉 홍수처럼 넘쳐서 모든 것을 앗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분노와 화보다 더 무서운 것이 있는데 바로 4절 후반절에 나오는 투기, 즉 질투입니다. 일반적인 분노와 질투가 다른 점은 바로 질투는 관계에 대한 갈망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겁니다. 분노의 힘은 그 어떤 다른 보상이 주어지면 쉽게 사그라들 수 있지만 관계의 갈망에서 나오는 그 힘은 엄청납니다. 그것을 소유하지 못하고 자기를 파괴하며 그 관계가 온전히 나를 성숙하게 하려면 어떤 관계를 맺어야 될까요? 그것이 바로 5절부터 10절까지 나오는 이 지혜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5절에 보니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낫다고 하면서 드러내어서 잘못을 꾸짖는 것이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아무런 충고나 조언도 하지 않는 것보다 낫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진정한 사랑이란 충고와 조언이 필요할 때 모른 척하지 않는 것입니다. 차라리 꾸짖어야 할 때 꾸짖고 질문을 던져야 할 때 질문을 던지고 조언해야 할 때 조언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자 관계요 질투를 가로막게 하는 그런 지혜입니다. 계속해서 6절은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라고 하면서 겉으로 위로하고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이 진정한 의미의 관계가 아니라 오히려 책망이 필요할 때 나에게 뼈아프게 책망해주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자 관계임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충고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까요? 7절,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지만 주린 자에게는 쓴 것도 달다. 즉 아무리 좋은 것을 줘도 그것의 필요를 모르면 그 가치를 깨닫지 못하지만 그 필요를 알면 그 가치를 알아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결국 나에게 진실 어린 책망을 해줄 수 있는 벗, 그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감사한 일인지를 깨달아야 한다는 것이죠. 8절에 고향을 떠나 유리하는 사람은 보금자리를 떠나 떠도는 새와 같다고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고향은 내가 항상 머물러 왔고 머물러야 하는 장소입니다. 그러나 그곳을 떠나 유리하는 사람은 가장 기본적인 안전과 행복을 잃었다는 뜻이에요. 문맥적으로는 자신에게 진실한 사랑으로 충고해주는 사람을 떠나지 말라는 그런 메시지를 간접적으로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입니다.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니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답다. 기름과 향, 즉 얼굴과 옷에 사용하는 향수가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는 것처럼 친구의 충성된 권고, 그것을 준비한 마음이 너무 귀하다는 것이죠. 그 진실한 친구의 책망은 후각과 청각을 기쁘게 할 뿐 아니라 그 준비한 정성이 사람의 마음까지 기쁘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어떤 친구가 나에게 진실한 책망을 해주고자 할 때 그 친구의 마음을 아름답게 받아들일 줄 알아야 한다. 이것을 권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0절 네 친구와 네 아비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네 환난 날에 형제의 집에 들어가지 말지어다. 가까운 이웃이 먼 형제보다 낫다. 가까이 있는 친구에게 어려울 때도 도움을 구하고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관계 평상시에 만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오늘 본문을 통해 무엇을 느끼셨나요? 친구는 충고해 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친구는 서로가 정말로 잘 되길 바라며 마지막까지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나이와 관계가 없어요. 무조건적으로 나를 지지해주고 또 나에게 필요하다면 책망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라면 진정한 친구죠. 여러분에게는 이러한 친구가 있으십니까? 어렸을 때는 충고해주고 또 조언받기 위해서 마음을 털어놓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목회자로 지내면서 주변에 속상한 마음을 토로하거나 아니면 저에게 충고하는 사람이 하나 둘씩 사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저 종교인으로서 할 수 있는 말, 목사님 은혜 받았습니다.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 정말 물과 기름처럼 섞이지 않는 불가근 불가원의 그런 관계가 되고 마는 것 같아 저는 외로울 때가 있습니다. 물론 저와 함께 살고 있는 저희 아내가 제게는 가장 든든한 동지이자 친구인데 제가 정말 잘못하거나 올바른 길이 아닌 것을 택할 때 하나님의 관점으로 책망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저도 그런 관계로 여기며 에제르 케네그도, 즉 돕는 배필로서 아내를 여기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가 누군가의 책망을 귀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것과 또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마음을 다한 진실한 책망을 두려워하지 말아야겠다. 그래서 누군가와 더 진실한 친구가 되어야 함을 오늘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바른 친구, 끝까지 변함없이 신실한 친구, 그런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가 나 스스로에게 만족해서 나를 드러내고 자랑하며 인정받으려고 할 때 그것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일인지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그 한 친구가 있는지를 돌아봅니다. 나이가 들고 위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체면치레하기가 바쁜 이 시대에 주님의 말씀이 내게 얼마나 귀한 친구의 책망으로 들리는지 그저 감사합니다. 서로를 함부로 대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함께 이루어가기 위해서 서로가 서로에게 진실한 조언과 충고, 책망을 감당하는 친구, 그런 친구가 되게 하시고 그런 친구를 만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넉넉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가장 진실한 친구가 되길 원한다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